아, 늦었다, 늦었어. 아, 별아! 아, 별아, 얼른 일어나! 맞다, 계란 후라이! 엄마야! 별아, 도와줘! 우리 딸 멋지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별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반짝반짝 별, 그 별이에요.
나 참 왜 이렇게 안 신겨져?
여기 정신없는 분은 우리 엄마, 과자 만드는 회사에 다니십니다.
얘들아, 제발.
그리고 이 쌍둥이들은 제 동생 천하와 장사예요.
아.
여러분들 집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가족인 것 같죠? 하지만 사실 저희 집엔 커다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나 어쩜 좋아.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이 이상한 생물의 정체는 말이죠. 우리 아빠는 개입니다. 별아! 별아! 아, 시은아, Good morning. 응? 뭐야? 짠! 모닝 인증샷? <laughs> 한우야!
얘들아, 안녕! <laughs> 어제 왕카운트다운의 큐티스 나온 거 봤어? 안무가 바뀌었더라. 난 어쩜 좋아. 난 어쩜 좋아. 오.
맞다, 내일 너희 아빠 오시는 날 아니야? 아, 그래서 엄마랑 공항에 마중 나가기로 했어.
아프리카 출장 갔다 오시는 거지?
어, 1년 만에.
좋겠다.
야, 좋긴 뭘. <laughs>
아이, 요 깍쟁이 좋으면서. 후, <laughs> 맛이 어떠냐?
뭐 하는 거야, 박동찬?
왜 아침부터 괴롭히고 그래?
왜 아침부터 괴롭히고 그래?
야, 너 남자 맞냐?
박동찬, 한우 괴롭히지 마라!
싫다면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거기 학생, 당장 씹고 있는 건 뱉습니다. 거기 학생, 당장 그 모자 벗고 들어갑니다. 바른 자세, 바른 마음, 바른 정신, 다들 학생의 본분을 지키려는 노력을 엥? 멈춥니다.
아, 교감 선생님, 별이가 괴롭혀요.
박동찬, 너!
유별 학생, 지금 아침부터 뭐 하는 겁니까? 왜 친구를 괴롭힙니까?
아, 그게 아니라 제가 먼저 저한테.
아, 됐고, 일단 나랑 잠깐 봅니다.
에이, 굳이 그러실 필요는.
뭐라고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이게.
응?
제가 왜 이렇게 많이 먹나 싶죠? 제가요, 1년 동안 아프리카에 출장 나가 있었거든요. 아, 내 그동안 한국 음식이 어찌나 먹고 싶던지. 아, 근데 이건 비밀인데요. 제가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하루 일찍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고요? 사실은 우리 애들 깜짝 놀래켜 주려고.
네, 근데 그걸 왜 저한테?
아이, 왜긴요. 옆자리 앉았습니다. 친구잖아요, 친구. 반갑다, 친구야.
왜 이러세요? 이거 놓으세요.
<laughs> 야, 반가워.
손님, 괜찮으세요?
어? 왜? 아, 무슨 일이시죠?
속이 불편하신가 봐요.
그 아무래도 단단히 체하신 것 같은데. 아이, 어르신, 제가 금방 따드릴게요.
아이!
<laughs> 아이, 좀 있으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아, 그리고 훔바, 험바, 소화, 소화.
아,
아이, 제가 아프리카 있을 때 배운 주문인데요. 이렇게 하면 아픈 곳이 다 낫는다고 하더라고요.
고맙네. 자넨 요새 보기 드문 청년이로구먼.
<laughs> 아이, 뭘요? 야, 이게 얼마 만에 온 한국이야. <laughs> 그럼 이제 별이네 학교부터 가서 깜짝 놀라게 해줘야지.
해보게 젊으니.
어? 아이, 어르신, 아, 이제 몸은 좀 어떠세요?
<laughs> 덕분에 많이 좋아졌니? <laughs> 자, 이거 받게. 자네한테 참 고마운데 내 줄 건 없고 우리 가문에 내려오는 귀한 물건일세.
아니, 이런 걸 제가 받아도...
부디 잘 간직해 주시게. 소중하게 대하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거고,
어? 아, 예, 어르신 고맙습니다.
함부로 여기면 큰 불행을 가져다 줄 걸세.
유별 학생, 당장 집에 전화해서 어머니 오시라고 하세요.
네? 저기...
응? 아, 뭐합니까? 전화 안 걸고?
어떡하지? 엄마 나 아니어도 바쁘고 힘든데. 아, 저기 교감 선생님, 엄마는 바쁘셔서 못 오실 것 같은데.
그럼 아버지 오시라고 하세요.
아, 그게 아빠도 좀 지금 외국에 계셔서요.
나 참, 그럼 반성문 100장 쓰고 가세요.
네, 100장이나요?
아, 싫으면 부모님 모시고 오세요.
아니요, 반성문 쓸게요. 네. <laughs>
저기 얘야, 너 2학년 2반 교실이 어디 있는 줄 아니?
어? 제가 2학년 2반인데 무슨 일이시죠?
아, 별이라는 애를 좀 만나러 왔어.
유별이요? 지금 교무실에서 반성문 쓰고 있어요. 걔 완전 사고뭉치에 구제불능 문제아거든요. <laughs>
그렇구나. 너 아저씨랑 프로레슬링 한판 할까? <laughs> 야, 재밌지?
아, 뭐예요? 재미없어요. 빨리 놔요.
야, 너 친구를 그렇게 나쁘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럼 아저씨는 이만 간다.
유별 학생은 반성문 100장 다 쓸 때까지는 수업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부모님 부르면 될 걸 왜 괜한 고집을 부립니까?
고집 부린 거 아닌데. 진짜 와줄 사람이 없는 건데.
별아, 우리 딸!
이 목소리.
야, 우리 딸 여기 있었구나.
와, 아빠! 여긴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 별이 보고 싶어서 왔지. 와! <laughs>
아빠!
별아, 우리 딸! <laughs>
아빠?
별아!
아, 저기 아빠, 아프리카에서 털이 많이 났네.
야, 아빠가 원래 털이 좀 많잖아. <laughs>
아빠 얼굴이 개 같아.
어허, 얘가 아빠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개라고!
에? 내가 정말 개가 됐어!
아니, 유별 학생, 이젠 학교에 개까지 데려온 겁니까?
저기 교감 선생님, 매우 당황하셨을 줄 압니다. 저도 당황스럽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상황은...
응? 우쭈쭈쭈. 자, 이리로 옵니다.
아이, 교감 선생님, 진정하시고 제 말 좀 들어보시라고요.
이놈의 개가!
아, 진짜!
유별 학생! 거기 섭니다! 거기 섭니다!
이 액체는 아주 위험하니까 한 방울만 살짝 넣습니다. 한 방울.
거기 섭니다!
안 돼!
오식!
내가 개가 되다니!
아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개가 됐어?
나도 모르겠어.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어?
힘이야.
뭐야!
아!
내 조각상을 소중히 간직하라 했는데 벌써 잃어버려? 그 벌로 조각상을 찾을 때까지 개로 살아야 하네.
예?
그리고 이 사실을 다른 사람이 알게 돼도 평생 개로 살아야 해.
네? 저는 이미 아는데요?
넌 변하는 모습을 봤으니 빼주마. 단 이제부터 네 아빠 너하고만 말이 통하고 다른 사람한텐 다 개소리로 들릴 것이니라.
아, 말도 안 돼! 아니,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조각상을 찾아내거라. 그래야만 넌 다시 인간이 될 수 있다. 그럼 난 이만 하발.
아, 할아버지!
어르신! 이런... 아휴, 분명 학교에 들어올 때까진 조각상을 갖고 있었는데.
아, 다리 아파. 난 이제 더 못 찾아.
안 되겠다. 조각상은 나중에 찾고 오늘은 일단 집으로 돌아가자.
엄마는 어떡하고. 아빠 기다리고 있을 텐데.
뭐 어떻게든 되겠지. 걱정 말고 일단 가자.
아휴, 진짜 하루가 엄청 길었다.
그래도 아빠 오니까 좋지.
좋긴 뭘. 교감 선생님한테는 혼날 일만 남았고 아빠 멍멍이가 되는데.
에이, 그래도 재미있었잖아.
재미는 뭘.
에이, 재미있었잖아. 좋잖아.
몰라.
그렇잖아.
어? 아니 누가 운동장에 이런 쓰레기를. 아우, 너 보기가 역겨워. 절로 가!
오, fantastic!